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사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곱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 그 꿈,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풍년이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와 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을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 내 허락 없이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나바데아라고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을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에 떠나 온 애굽 땅을 순찰하니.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어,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는 요셉입니다. 요셉이 영원한 응답 속에 있기 때문에 영원하신 분은 오직 사실 영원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시공간에 얽매인 모든 것은 먼지와 같고 풀과 같이 하셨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적인 존재로서의 우리는 우리도 영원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없어지는 존재라고 한다면 사실 하나님의 영원함에 뭐 그렇게 의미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뭐 우리가 없어지는 존재인데, 우리가 없어지고 말 건데 누군가가 뭐 영원하든 말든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상관이 없죠. 그런데 문제는 어, 영원한 응답 속에 있는 요셉처럼 우리도 역시 영원한 존재라는 거예요. 뭐가요? 육체가 아니라 영적인 것이. 고로 우리가 영원히 존재하는 어디선가 어떤 모양으로 어떤 형태로 존재할 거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문제고 그 영혼을 다스리는 영원한 일 속에 계시는 그분이 중요한 거죠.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한 응답, 영원한 것은 우리에게 생각보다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영원, 지금 당장은 너무나 급급한데 영원? 아, 그건 뭐 지금 일 아니야. 그렇지가 않은 거죠. 사실은 우리가 공부, 경제, 업, 인간관계, 하물며 이것을 모든 것을 영원한 것으로 보고 접근을 해야지 당장의 무언가로 보면 사실 어, 우리가 악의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우리가 뭐 그렇게 악한 생각과 그런 생각 갖지 않더라도 순간에 급급하다 보면 사실은 결과적으로 악한 결과가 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선한 의지를 갖지 않더라도 뭐 대단한 어떤 의의를 갖지 않더라도 우리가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인간관계와 경제와 업과 이런 것들을 접근하면 그거 저절로 선해지는 거죠, 사실은.
우리 이런 것들을 어, 이 영원한 것에 대한 언약이 사실은 우리의 인생이 너무 중요하고 사람마다 어떤 인생의 칼라, 색깔이 달라지잖아요. 그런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어디까지를 보고 사냐는 거예요. 어디까지를 시야에 놓고 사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영혼은 어, 영원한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일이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 영, 하나님의 영원함 속에 있었던 요셉은 결국 하나님이 하실 일을 그 누구보다도 빨리 정확하고 보는 거죠. 정확하게 보는 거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는 요셉입니다. 자, 일곱과 열, 이 칠 년에 대한 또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에 대한 이 일을 꿈에서 봤어요. 뭐 우리가 늘 메시지에서 접하듯이 이 요셉이 뭐요? 아, 내가 이렇게 꿈을 잘 봅니다. 사실은 우리가 순간을 본다면 우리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뭐 얼마나 대단해서가 아니라 교만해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이 순간순간을 보고 방법론적으로 인생을 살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뭐 그게 그렇게 대단한 인격적 차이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시각이 뭐예요? 항상 영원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 영원히 하나님을 만나는 이 속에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역사의 주체를 뭘로요? 하나님으로 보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각이, 시각의 기준이 뭐예요? 영원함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바로로 하여금 이 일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하시는지를 보는 것과 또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이 일을 하시는 것을 요셉은 어, 알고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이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의 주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거죠. 자, 이것이 사실은 신자의 논리의 시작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어, 인격적으로 대면하고 있지 않으면, 누리고 있지 않으면 신자라고 할지라도, 믿는 자라고 할지라도 불신자만 또 못한 선택을 매 순간순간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 또한 요셉은 무엇, 어떤 하실 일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유를 봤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는 이유를 봤죠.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는 죄송합니다. 첫 번째는 살리시기 위하여 이 일을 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뭡니까? 그럼 이렇게 난리를 안 치면 못 살립니까? 세계복음화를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 이 일이 세계복음화하고 연관이 있습니까? 그, 어, 어제, 뭐, 그제 저희 누가 얘기를 하는데, 이제 고, 그, 저희 큰아들이, 요즘 내 큰아들을 본다니까 얘기하는데, 큰아들이 그, 최수종이 나오는 고려, 저는 한 번도 못 봤는데, 고려 거, 거란의 전쟁? 뭐 이걸 보나 봐요. 예, 이걸 보면서, 어, 고려, 이제 물론 공부하신 분이 아니니까, 이제 했어도 많이 잊어버리죠. 근데, 어, 뭐, 신라시대와 또 뭐, 뭐, 그 다음에 고려시대와 삼국시대 이런 것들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순서가 어, 삼국시대고, 그 다음에 어, 통일신라시대고, 후삼국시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고려시대가 있었다는데, 그럼 발해는 어디에 있었냐? 그 발해가 이제 후삼국시대에 어, 고구려 땅에 그 땅과 그 이후까지 그 넓, 그보다 더 넓게 발해가 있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쭉 했어요. 그러니까 후 고구려 있을 때였죠. 그래서 근데 그 후삼국을 통일하고 발해까지 정복하면서 고려가 세워졌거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 고려가 세워졌는데 이 고려가 얼마나 강력했냐면 이, 이 동남아 이 끝에 있는 동남 끝에 있는 동남아는 이제 동남아시아 전체 해안까지 얘기고 대륙의 동남아는 이제 우리나라입니다. 동남아시아의 끝이. 그러면 동아시아의 끝이죠. 그러면 이 동아시아의 이 끝에 있는 작은 나라에서 일어나는 이 일이 전 세계 아라비아와 전 세계에 알려졌어요. 그래서 어, 거기 동쪽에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민족이 있는데 그렇게 용감하고 그렇게 문화가 잘 발달돼 있고 선, 뭐 어마어마한 강한 나라가 있다. 이것이 이 소문이 전 세계 그 동, 동남아시아와 아라비아, 중앙아시아, 아라비아를 넘어서서 유럽까지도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뭐예요? 코리아인 거예요. 고려 때문에. 아시다시피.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동아시아 맨 끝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죠? 소문이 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칠 년의 어마어마한 풍년과 흉년의 어마어마한 이 흉년, 이 일들을 하시면서 요셉의 일과 많은 것들을 시작하시는 것은 뭐냐면 출애굽이라는 이 과정을 시작하시는 거거든요. 왜요? 이 일들을 통해서 전 세계가 이 일을 알으라고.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복음과 언약이 전파되어지기 위한 세계복음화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세계복음화죠.
자, 요셉은 참 역사하시는 이유 세 번째로 뭐냐면 자신이 뭐라는 걸 알았어요? 도구라는 걸 알았다니까요. 어떤 도구입니까? 일단 유다 족속. 아직은 어, 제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삼십팔 장에 갑자기 유, 그 요셉의 일 속에 쭉 역사가 일어나가는데 스토리가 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유다와 다말이 나왔어요. 그 유다가 지금 뭐예요? 자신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그 언약을 어, 잃어버렸죠. 그래서 진짜 며느리 하나를 뭐 내쫓냐 안 쫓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유다에게서 자손이 나와야 메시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손에 대한 언약은 유다에게 있어서, 유다에게 있어서 복음은 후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복음, 그 후손에서 뭐예요? 그리스도가 나오기, 그리스도가 나타나시기 때문에 어, 유다의 후손 자체가 복음이에요. 그 시대에는. 근데 유다가 후손에 대한 언약을 잃어버렸어요. 유다의 아들들도 자기가 왜 후손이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거예요. 그런데 그 유다가 자식에 대한 그 사랑을 통해서 자식을 사-, 대한 사랑 때문에 뭐예요? 이 후손에 대한 복음을, 유다의 후손이 복음이라니까요. 그 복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말을 통해서 뭐 했어요? 아, 다말이 그 다말에 대한 이것을 통해서 다말이 후손을 얻어야 된다는 그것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이 다말을 그, 어, 뭐랄까, 질책하지 않으시고, 참 이게 어떻게 불륜 중에 불륜이고, 이게 참, 이건데, 이거를, 어, 질책하지 않으시고 하신 걸 보면, 다말이 이 언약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아들들이 잃어버린 언약을 며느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을 지킨 겁니다. 그러면 갑자기 이게 왜 나왔어요? 유다 족속이 지금 뭐예요? 유다가 뭐예요? 언약을 잃어버렸을 때 요셉은 언약을 알고 있었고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유다를 언약을 잃어버린 유다 족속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도 몰라요. 자, 그래서 또 요셉은 뭐죠? 유다 족속을 살리기 위한 도구인 것을 인시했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직접 행하시는 세계복음화의 도구라는 것을 있다는 거죠. 그 요셉은 총리가 됐지만 요셉의 후손에 어, 메시아의 언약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메시아의 언약을 지켜주기 위해서 요셉을 사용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요셉은 뭐였죠? 영어 어려움에, 이 어려움 속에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는 요셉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신 이유를 인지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왜요? 말씀을 누렸거든요. 왜요? 그 요셉의 복음은 뭐냐면 유다 족속을 살리신다. 유다 족속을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 요셉의 복음이에요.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을 도구로 쓰기 때문에 이 모든 어려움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거라는 걸 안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그러면 그렇게 어렵게 총리가 되는 이 요셉을, 요셉은 나는 뭐 주인공도 아닌데 쉽게 얘기해서 나를 위해서도 아닌데 내가 왜 이런 도구가 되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어마어마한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런데 요셉은 무엇을 알았어요? 영원한 응답을 알았던 거죠. 이 세상에서 누가 누구의 주인공이 되든 누가 헌신하는 역할을 하든 도구의 역할을 하든 그것은 세상에서의 법칙이고 세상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 속에서는 그것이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언약을 정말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누리면서 있었는가, 얼마나 많은 헌신 속에 있었는가로 바뀌는 겁니다. 배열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영원한 응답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누가 누가 도구가 되고 누가 주체가 되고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 대표적인 걸 보면 이 바로왕 앞에서 서는 요셉의 모습입니다. 네가 그렇게 꿈을 잘 맞춘다며? 그러니까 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형제들이 살려달라고 그렇게 했을 때 나를 죽일 거냐 물어봤을 때 내가 왜 당신들을 죽이냐. 내가 왜 당, 하나님이 당신들을 살리시려고 라는 이것이 너무나 잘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영원한 응답 속에서 하나님과 마주하는 그 순간을 늘 누리고 있었던 요셉은 결코 뭐예요? 주체가 되겠다는 의지가 없어요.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 도구가 되어지는 것에 항상 뭐예요? 모든 것을 올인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all change 되고 모든 것이 all out 되는 이 모든 결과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는 요셉의 응답이 우리의 모든 응답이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요 누리게 해주셨던 요셉에게 주셨던 모든 응답이 또 그 모든 시야와 영원한 응답을 바라보는 특히 이 응답 속에 저희들이 항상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양을 묵상하심으로 말씀 기도 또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마치겠습니다.